This'll help! For you! More ammo! Use this! Ammo here! Use this! Got your ammo!
안녕하세요, 비즐입니다. 해당 버그는 탱크 대포를 쏠 때마다 애니메이션 기술 이름 외치기 마냥 대사를 외치는 버그인데요. 해당 버그의 발생 원리부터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. 배틀필드5는 게임에서 탱크나 전투기 등 탑승 장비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. 이 탑승 장비의 수는 각 팀마다 일정량씩 할당되어 있습니다. 재배치 지도 메뉴에서 탑승 장비의 아이콘을 클릭해 해당 탈 것에 탑승할 수 있죠. 또한 배틀필드5의 기본 병과는 돌격병, 의무병, 보급병, 정찰병 이렇게 4가지인데 재배치 지도 메뉴에서 탑승 장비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 4가지 기본 병과가 아닌 탑승한 장비에 해당하는 병과로 보직이 변경됩니다. 탱크를 클릭하면 전차병, 비행기를 클릭하면 조종사가 되는 식이죠. 그런데 전차병 상태가 아닌 의무병이나 탄약병으로 탱크에 탑승했을 때 이 버그가 발생합니다. 그것도 그냥 의무병이 아닌 구급상자를 들고 있는 의무병, 그냥 보급병이 아닌 탄약상자를 들고 있는 보급병일 때 말이죠. 주무기나 보조무기를 손에 든 채로 탑승하면 대사가 나오지 않습니다. 구급상자나 탄약상자를 손에 든 채로 탱크에 탑승해야 합니다. 그 뒤 대포를 쏘면 보급 대사를 외칩니다. 구급상자를 들고 있었다면 체력 회복 대사가, 보급상자를 들고 있었다면 탄약 보급 대사가 들리죠. 대포뿐만이 아니라 기관총을 쏠 때도 대사가 나옵니다. 심지어 연막탄을 쏠 때도 말해요.
Here! I know you can use this.
대체 어떤 사람이 총을 안 들고 상자 들고 뛰어다니다가 필드 스폰된 탱크에 운 좋게 탑승하겠습니까? 개발자도 이 부분까지는 예상 못했던 것 같네요. 아, 참고로 이 버그는 자기만 들을 수 있습니다. 남들은 우리가 포를 쏠 때마다 소리 지르는 걸 못 들어요. 혼자 탱크 몰기 적적할 때 시도해보세요.
Take this and use it! Bandages, take it.
사운드가 풍성해집니다. 그럼 지금까지 존나 쓸데없는 배틀필드5의 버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
Here's something for you.
수고링.